안녕하세요. 신목중학교 교사 김재현입니다. AI 디지털 교과서가 변화시키는 중학교 수학 수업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수업을 도와주는 AI 디지털 교과서의 기능은 무엇이 있을까요?
AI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이 문제를 풀면서 어려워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교사가 확인하여 적절한 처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축적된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 반 학생들의 학습 유형을 분석하여 학생들에게 적절한 학습 피드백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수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AI가 추천하는 콘텐츠나 교사가 보유한 자료로 교과서를 쉽게 재구성하여 다채로운 수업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로 학생별 특성에 따른 수업 설계가 가능하겠네요. 선생님, AI 디지털 교과서에 학생과 선생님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나요?
네, AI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학습 활동에 대한 즉각적인 개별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부끄럽지 않게 개별 피드백이 제공되는 점은 큰 장점이네요.
또 AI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의 감정도 분석합니다. 학생의 변화하는 감정을 학생의 성취나 참여와 연결시켜 학생이 학습을 포기하려는 순간을 선생님께 알려줍니다. 선생님은 학생의 꺾이려는 마음을 지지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서 학생들의 사회 정서적인 영역까지 돌봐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선생님, AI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의 학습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나요?
AI 튜터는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함을 가지는 학생들에게 학습 경로를 추천하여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부족한 학습 내용을 확인하여 반복 학습을 통하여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 있게 되지요. AI 디지털 교과서가 제공하는 익힘 학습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학습에 흥미를 가지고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AI 튜터는 학생의 질문에 맞는 학습 단계별 사고를 촉진하는 힌트를 제공하여 문제 해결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들의 든든한 조력자군요. 선생님, 학생들 간의 협력 학습도 AI 디지털 교과서가 도움을 줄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학생들의 성취도, 참여도를 기반으로 효과적인 모둠 구성을 통해 학생들 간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협력학습을 지원합니다. 또 학생들끼리 협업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여 학생들끼리 서로 가르치고 배우며 함께 성장하는 학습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 학생들끼리 소통하고 도우며 배우는 교실을 만들 수 있겠네요.
수학 교과에 특화된 AI 디지털 교과서만의 콘텐츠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학생들은 AI 디지털 교과서에 탑재된 콘텐츠를 직접 조작하면서 상상만으로 이해하기 어려웠던 개념을 시각적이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RGO Math와 같은 학습용 공학도구와 연계하여 수학적 이해를 돕는 다양한 학습 활동을 통해 창의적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흥미를 갖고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로 수학 수업을 하면 학습 활동이 더욱 풍성해지겠네요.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집중하지 않고 딴짓을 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AI 디지털 교과서의 화면 제어 기능을 이용하면 선생님이 학생들의 화면을 제어하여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로 교실 수업이 변화하기 위해서는 우리 선생님들의 역량과 역할이 중요하겠네요.
교사가 이끄는 교실혁명을 위해 많은 선생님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로 모든 학생들이 기다려주는 수학 시간, 즐겁고 유익한 수업을 기대합니다.
전국의 모든 수학 선생님들 화이팅!